일단은 오늘의 운세 아주 좋습니다. 작은 굴곡들이 큰 효과를 이뤄냅니다. 과정은 힘들었으나 결과가 무척 좋습니다. 기분 좋은 미소를 흘릴 수 있는 날, 자신이 노력한 만큼 성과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스스로도 만족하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당신의 날. 오케이. 오늘은 재물의 흐름이 원활하고 당신의 편이 되는 날입니다. 와.
누구인가?
자, 일단 의상부터 까볼게요. 간다. 제가 이거 한 번도 안 까봐서 까보고 싶어서 열 개 샀습니다. 더 안 살 거예요. 이제 한번 <laughs> 먹을 때 됐는데. 제가 열 개 안에 나오면 게이득 아니냐? 맞죠? 짠. 한 푸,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다 까고 봅시다, 그럼. 운세가 괜찮은데. 자, 첫 번째 거, 여기 위에 거부터 볼까? 체력, 공력, 공력. 이렇게 나오면 망하는 거죠. 일단 듣기로는 공력이 엄청 잘 붙는다고 들었어요. 공력은 최대 두 개까지 붙는다던데? 그쵸? 어, 아, 쏘레기야? 쏘레기야? 하, 오케이. 딱. 체력, 체력, 공력. 쏘레기? 딱. 방어, 체력, 체력. 아, 이거 지금 끼고 있는 거네요. 하나 나왔고. 하나, 둘, 셋. 딱. 공격력, 공력, 공력. 이것도 망이고. 하나, 둘, 셋. 공격력, 체력, 공력. 이거 아까 나온 거 같고. 짠! 똑같은 거? 짠! 공격력, 방어, 공력. 어? 공격력, 체력. 아, 공방, 공도 있구나. 공체, 공도 있고. 아, 그렇구나. 짠! 공격력, 방어, 공력이 두 개다, 두 개. 응? 두 개고. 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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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이거 맞지? 이거 맞지? 이거 맞아? 이거! 이거 맞아? 열 개에서? 싫어? 설마 하나 더? 옆에 거 하나 더? 대박! 두 개! 두 개! 두 개! 야, 씨! 야, 씨! 오늘 되는 날 맞지? 공방체 두 개!
야씨! 오케이! 봐봐, 오늘, 오늘 운세가, 이 네이버 운세가 이렇게 잘 맞는다니까요, 여러분.
율무야 따랑한다.
어, 좋았어.
공방체 삽니다.
공방차 하나 산다고요? 잠깐만, 제 거 하나 쓸 거가 하고. 원래 이렇게 잘 나오는 거예요? 열 개 깠는데 열 개에서 공방체 두 개 나오는 거 이거 맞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자, 이거 갑시다. 오늘 느낌 좋다. 태도 하나 먹었으면 좋겠다. 기대가 되는 뽑기네요. 뽑기 확률이 소폭 상승했다고 하는데 얼마나 상승했을지 제 똥손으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 상승했다며! 개구라야!
율무야.
아휴, 씨, 오늘도 말아먹었네요.